이만 원 대 이십만 원 쇼츠 정답 공개! 에이비에스 재질 키캡 중 가성비로 유명한 아이페이와 가격에 비례하는 품질로 유명한 GMK. 본격 비교 시작! 후반에 꿀팁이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키린이 옷 갈아입을 시간이에요. 완성이긴 한데 믿는다 브러쉬! 열심히 청소한 보람이 있어요. 첫 번째, 아이페이 Vior. 비교하기 전에 먼저 각각의 키캡을 자세히 살펴볼게요. 열려라 참깨! 이렇게 플라스틱 커버가 있어요. 키캡 하나하나가 분리된 칸에 들어있어요. 빼내기 꽤 번거로운 편이에요. 이 점이 조금 아쉬웠어요. 원인이 뭔지 궁금했는데 네오 팔십에 끼운 키캡은 빼내기 꽤 쉬웠었는데요. 칸 사이 벽이 높고 파여있다는 차이가 있어요. 아무튼 그래도 이쁘답니다. 표면이 매끈매끈해요. 모든 아이페이가 그런 건 아니지만 이 키캡은 펄이 뿌려진 듯 반짝거려요. 키캡을 뒤집어보면 키캡 안쪽에 막이 한 겹 더 있어요. 이색 사출 방식이라 그래요. 반질반질한 질감이 느껴지시나요? 빛이 반사되는 형태를 보시면 알 수 있어요. 본격적으로 키캡을 꽂아볼까요? 벌써 clacky 특유의 소리가 나네요. 선명하고 또렷한 소리! 가까이서 보니 펄감이 선명히 보여요. 이것이 이만 원의 가성비! 두 번째, GMK PONO. 사실 포노가 희귀해지기도 했고 환율 영향까지 받아서 좀 비싸지만 원래 GMK 제품은 다 합치면 이십삼에서 이십육만 원 정도 가격이 나와요. 그럼 본격적으로 개봉해 볼게요. 이렇게 옆면에 GMK 로고와 제품명이 써 있어요. 트레이는 종이 재질이에요. 사각대는 소리 들리시죠? 유니키와 GMK 로고가 여기에도 써 있어요. 짜자잔!
상당히 빼내기 쉬워요. 하지만 그만큼 조금만 흔들어도 와르르 맨션! 그리고 열자마자 눈에 띄는 이 하얀 가루들! 참 이렇게 특별한 키캡들을 novelty라고 하는데 novelty를 열어봐도 이 하얀 가루들이 눈에 띄어요. 아마도 종이 트레이 때문에 생긴 가루들이지 않을까 싶어요. 어쨌든 반짝반짝 이뻐요. 가까이서 보면 모래알이 빛에 반사되듯이 아주 아름다워요. 만져보면 조금 까끌까끌해요. 완성! 고양고양 젤리젤리 는 아니지만 귀여운 고양이를 드립니다. 피치가 높고 경쾌해요. 치는 맛이 있네요. 본격 비교 이만 원 대 이십만 원. 아이페이는 꺼내기 어렵지만 튼튼하고 지엠케이는 꺼내긴 어렵지만 잘못 건들면 큰일 나요. 표면은 아이페이는 반질반질, 지엠케이는 반짝반짝. 내부 구조는 아이페이가 두껍고 지엠케이가 얇아요. 각인은 아이페이가 좀 두껍고 지엠케이가 얇은 편이에요. 두께는 아이페이 일 점 오오, GMK 일 점 삼. 반반 키캡! 총 정리를 해봅시다. 아이페이와 지엠케이를 비교해볼게요. 아이페이 트레이는 꺼내기 어렵지만 튼튼하고 지엠케이는 꺼내기 쉽지만 잘못 건들면 정말 큰일 날 수 있죠. 그리고 촉감을 비교해보면 아이페이는 반질반질 느낌이 있고요. 지엠케이는 반짝반짝해요. 각인은 아이페이가 상대적으로 약간 두껍고 지엠케이가 상대적으로 얇아요. 두께는, 두께는 아이페이가 일 점 오오, 지엠케이가 일 점 삼 정도 돼요.
가격은 아이페이는 만 원에서 이만 원 정도, 지엠케이는 이만 원 중후반이에요. 아이페이는 저렴한 가격에도 불구하고 clicky 타건음을 낼 수 있기에 가성비를 누릴 수 있는 에이비에스 키캡이고, 지엠케이는 완성도가 높고 거의 모든 키캡들이 원조이기에 충만감을 느낄 수 있는 에이비에스 키캡이에요. 무엇이든 내가 만족하며 쓴다면 그게 바로 정답이겠죠. 다섯 번째, 번외, 그리고 미세 팁. 보니치 키캡 일 점 오, 아이페이 일 점 오오, GMK 일 점 삼 밀리미터로 두께대로 피치가 나온 것 같긴 한데 저게 에이비에스 함량이 높은가? 피비티 치고 피치가 높긴 하네요. 저는 돌고 돌아 결국, 아니 결론이 이게 뭐야. 미세 팁! 검은색 키캡을 구매하고 싶다면 첫 번째, 에이비에스를 사거나 두 번째, 피비티를 사고 싶다면 이색 사출 방식의 키캡을 산다. 키캡에는 에이비에스랑 피비티가 있지만 모든 키캡에는 두 재질이 섞여서 나온다는 거 아시죠? 키캡에 각인을 새기는 방법 두 가지. 첫 번째가 이중사출, 두 번째는 염료 승화예요. 이중사출은 두 가지 색의 플라스틱을 사용해 각인을 하는 방법이고요. 주로 에이비에스에 사용해요. 뒤집었을 때 두 가지 색상의 플라스틱이 보인다면 이중사출. 이중사출은 다양한 색상을 표현할 수 있고 내구성이 뛰어나다는 장점이 있어요. 나중에 키캡편에서 다루겠지만 피비티에서 자주 쓰는 염료 승화 방식은 검은색이 선명도가 다소 떨어져서 분명 검은색을 샀는데 검은색이 아닌 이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검은색 키캡을 구매하고 싶다면 에이비에스를 사거나 피비티를 사고 싶다면 이중사출 방식의 키캡을 사는 걸 추천해요. 끝!